시간에 우리 뭐 배웠지? 저번 시간에 equilibrium에 대해서 배웠단 말이야. 이번 시간에는 그러면 equilibrium이 왜 중요하고 이걸 왜 우리가 알아야 되느냐, 그 이유에 대해서 why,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할 겁니다. Science라는 과목은 기본적으로 뭐가 중요해요? Why, because 이런 게 중요하단 말이야. 이런 이유에 대해서 알아가는 학문이 우리가 science 과목이야. 무조건 우리가 그 결과에 대해서만 알고 암기하고 넘어가는 게 과학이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선생님이 뭐 누누이 얘기를 했지만 chemistry는 여러분들 뭐라 그랬지? 암기 과목이 기본적으로 아니라 그랬어. 암기가 기본적으로 뭐야? 암기가 기본적으로 뭐야? 30%밖에 안 됩니다. 그럼 선생님, science 과목인데 암기는 뭐하러 해요? 아니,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영어 공부할 때도 알파벳은 암기해야지 영어 공부할 수 있지. 마찬가지야. Chemistry도 기본적으로 암기를 어느 정도 해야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잖아. 너하고 나하고 커뮤니케이션, 대화가 되려 그러면 chemistry에 관한 용어 정도, 알파벳 정도는 알아야지만 너하고 나하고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지. 마찬가지야. Chemistry도 한 30% 정도는 그래서 암기를 해야지만 여러분들 chemistry에 대해서 선생님하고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야. 나머지 부분은 이해라고. 이해가 70% 정도 됩니다. 당연히 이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해 부분 중에서 특히 why, 이유가 왜 그래요? 라는 그런 의문을 가져야지만 여러분들 science 공부를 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chemistry. 이해됐죠? 뭐 다른 chemistry, science 과목 중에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chemistry 과목은 특히나 이해를 해야지만 여러분들 좋은 점수 받을 수 있어요. 뭐 바이오라든지 physics라든지 이런 것들은 조금 성격이 다를 수는 있어. 그지? 바이오는 좀 암기하는 게 chemistry보다는 훨씬 많죠. 예, 월등하게 많죠. 공부 방향이 좀 다를 수는 있지만 어쨌든 chemistry는 여러분들 암기보다는 이해를 해야지만 여러분들 좋은 점수 받을 수 있다라는 거. 선생님, 뭐 하다 이 얘기 나왔냐면, 자, equilibrium 저번 시간에 equilibrium이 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공부를 했단 말이야. 어? 그럼 이번 시간에는 왜 equilibrium에 대해서 우리가 왜 공부하냐 이거야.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equation을 저번 시간에도 한번 썼는데, 자, A라는 물질이 반응을 해서요. B라는 물질과 반응을 해서 뭐야? C라는 물질을 만들었어. 그래서 D라는 물질도 만들고요. 여러분들 요게 뭔지는 알지? 저번 시간에 얘기했다시피 coefficient. 그죠? 예, 이거는 나중에 뭐 이게 얼마큼 만들어졌냐, 이게 얼마큼 만들어졌냐, 이게 얼마큼 반응했냐, 그거 따질 때 쓰는 거니까 지금 이렇게 크게 신경 안 써도 돼. 그냥 B, C, D 뭐 이 정도만 이해하면 되는 거죠.
어쨌든 자, 왼쪽에 있는 게 여러분들 product죠. 오른쪽에 있는 게 뭐야? 아야, 뭐라 그러니? 자, 왼쪽에 있는 게 reactant지. 어? 왼쪽에 있는 게 reactant죠? 자, 오른쪽에 있는 게 뭡니까? Product란 말이야. 그제? 그제? 그럼 reactant가 product로 되어지는 걸 우리가 chemical reaction이라고 배웠어. 근데 사실은 실제적인 actual reaction, 그지? 실제적인 actual reaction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선생님이 그랬죠? 일방적으로 reactant 100%가 product가 되는 게 아니라고. 그럼 어떻게 돼? Reactant가 product가 되지만 reactant가 product가 되어지기 시작하면서 product가 조금씩 조금씩 더 많이 만들어지면 질수록 어떻게? Product가 다시 reactant로 되기 시작합니다. 사실은 좀 더 엄격하게 디테일하게 얘기한다면 이런 거야. 자, 처음에는 reactant만 굉장히 많지 product는 없고, 그지? 그럼 reactant가 많으니까 처음에는 reactant가 product가 되는 속도가 굉장히 클 거야. 그지? 그러면 얘가 이제 product로 점점점 되어질수록 reactor 양은 작아지지? 그럼 반응 속도는 어떻게 되니? 점점 줄어들 거야, 이렇게. 여기까지는 이해되니? 자, 그러면 reactant가 product가 됐어. 그럼 product가 처음엔 조금이지. 점점점 시간이 갈수록 product는 많아지지. 처음에 조금일 때는 반응 속도가 어떻게 돼? 굉장히 작겠지. Concentration이 낮으니까. 그 다음은 어떻게 돼? 점점점 많아질수록 속도는 빨라지겠지, 이렇게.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돼? 결국은 어떻게 돼? Reactant가 product가 되어지는 속도와 product가 reactant가 되어지는 속도가 딱 같아지는 어떠한 지점이 있겠지? 그지? 그때를 우리가 equilibrium이라고 얘기한다 그랬단 말이야. 그때를. 그때를 우리가 뭐라 그래? Equilibrium이라고 얘기한다 이거지. 알겠습니까? 여기까지 됐지? 이게 저번 시간에 한 내용이야. 그럼 이번 시간에 뭘 배우더냐? 왜 equilibrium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냐 말이야. Equilibrium이라는 것은 실제적으로 우리가 처음에 stoichiometry 배울 때는 reactant가 마치 product가 product로 100% 되는 것처럼 해서 배웠지? 근데 사실은 실제 반응에서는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한단 말이야. 그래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는 속도가 딱 같아졌을 때 그때 equilibrium을 하고 그때 반응이 끝난단 말이야. 그러니까 반응이 complete 되었을 때 그때를 우리가 equilibrium이라고 사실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럼 반응이 complete 되어졌을 때는 우리가 뭐 실제적으로는 reactant가 하나도 남지 않고 없어졌을 때야? 아니라고. 실제적으로는 왔다리 갔다리 하기 때문에 반응이 complete 되어졌을 때도 뭐야? reactant가 일정량은 있는 거야. Product도 reactant가 전부 product로 바뀌는 게 아니고. 여기까지 이해됐어? 됐죠? 그래서 그러면 그 equilibrium 됐을 때가 바로 반응이 complete 되어졌을 때 말이야. 반응이 complete 되어졌을 때인데 그때 우리가 각각의 concentration을 계산해낼 수 있겠지? 그래서 이 equilibrium이라는 개념이 무엇이다? 반응이 complete 되어졌을 때다. 이해됐습니까? 그럼 그때 우리가 concentration을 알아내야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 알아내는 방법 중에 우리가 equilibrium constant라는 것을 배워. 이걸 equilibrium constant big K라고 우리가 쓰고 그걸 우리가 부를 때는 equilibrium constant라고 부릅니다. 상수라고, 상수. Equilibrium constant라고 부르고 요거의 definition은 뭔가 하면 뭐야? A의 concentration, 그죠? 그 다음에 coefficient가 1이니까 1승 곱하기 그 다음에 B의 concentration 곱하기 제곱. 자, 가만히 보니까 분모에 들어간 게 reactant입니다. 자, 분자, 그 다음에 분자에는 product를 쓰면 되는데 C의 concentration의 coefficient가 3이니까 3승, 그 다음에 D의 concentration의 coefficient가 4니까 4승. 자, 이런 식으로 표현된 걸 우리가 equilibrium constant라고 해요. 그래서 이거는 equilibrium constant는 어떤 온도가 딱 정해지면 이 K 값은 딱 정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떤 평형에 도달했을 때 요 각각의 concentration 값에 의해서 표현되는 값, 요걸 equilibrium constant라고 하고요. 이 값에 의해서 각각의 concentration을 우리가 expectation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expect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그죠? 그래서 equilibrium을 배우는 이유는 우리가 equilibrium이 사실상 우리가 complete 되어졌을 때, 반응이 complete 되어졌을 때를 말하는 것이고, 이때 우리가 각각의 concentration이 실제적으로 반응이 끝났을 때 그때 concentration이 되는 거죠. Equilibrium에 도달했을 때 우리가 각각의 concentration은 변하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그랬죠? 됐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요 concentration은 변하지 않는다고 보면 요런 값들을 우리가 구할 수 있겠죠? 그걸 우리가 equilibrium constant라고 하고 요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험에서 나오는 거죠. 알겠습니까?
됐죠? 됐습니다. 자, 요까지 해서 equilibrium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한 겁니다. 요 정도 이해해도 SAT2 문제는 여러분들 충분히 풀 수 있겠죠. AP는 조금 더 어려워요. AP 같은 경우에는 뭐야? Initial Change, 그 다음에 Equilibrium에 의해서 ICE 박스라는 것을 여러분들 그려야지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나와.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요 위에는 reactant고요. 이제 product 이런 식으로 쓰죠. Reactant는 두 개, product 두 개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는 reactant가 뭐 A 있고 여긴 B 있죠. Product는 C하고 D하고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작성을 해서 풀어야 되는 문제가 AP에서 나옵니다. AP에서, AP Chemistry에서. 알겠어요? 그래서 AP Chemistry는 조금 equilibrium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여러분들 문제를 풀게끔 조금 어렵게 나온다는 얘기고요. SAT2는 여러분들 기본적인 것만 이해를 해도 여러분들 문제를 풀 수 있게끔 문제가 나온다는 얘기죠. 아시겠습니까? 자, 요까지 해서 equilibrium 끝난 겁니다. 아시겠죠? 됐습니다.